엑스레이, MRI 모두 정상입니다. 그런데 상부 등과 견갑골 내측에서 뻐근하고 찌릿한 통증이 계속된다고 합니다. 저는 통증의학을 진료하면서 이런 환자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이런 경우는 뼈, 관절, 디스크와 같은 구조적인 문제가 아닌 기능적인 문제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문제들은 엑스레이나 MRI 같은 영상 검사로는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원인을 놓치기 쉽고 통증이 만성화되기 쉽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검사는 정상이지만 등통증과 날개뼈 통증이 계속되는 원인과 치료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견갑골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것인데 전방경사라고 합니다. 정상적으로 견갑골은 등 뒤에서 흉곽에 안정적으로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북목, 둥근 어깨와 같은 잘못된 자세가 되면 견갑골이 앞으로 기울어집니다. 상부 승모근과 견갑거근은 견갑골을 위로 끌어올리는 작용을 하고 대흉근과 소흉근은 견갑근을 몸 앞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네 근육이 동시에 짧아지면 견갑골은 정상적인 위치에서 벗어나 앞으로 기울어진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견갑골 주변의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억제되어 등통증과 견갑골 통증이 생깁니다. 두 번째 원인은 상완골 내회전입니다. 상완골 내회전이란 상완골이라는 팔의 뼈가 안쪽으로 돌아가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런 자세는 컴퓨터 작업이나 스마트폰 사용을 많이 할 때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광배근, 대흉근, 그리고 견갑하근 같은 근육들이 짧아지면 상완골이 안쪽으로 돌아가는 상완골 내회전이 생깁니다. 문제는 상완골이 내회전될 때 견갑골이 같이 딸려가면서 함께 내회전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견갑골이 날개처럼 몸통에서 뜨면서 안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이때 어깨와 등이 함께 둥글게 말리면서 자세가 구부정해집니다. 이렇게 몸이 변하면서 등통증, 견갑골 통증이 생깁니다. 견갑골이 앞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상완골이 내회전되는 것은 근육 불균형 때문입니다. 근육 불균형이란 일부 근육은 너무 뻣뻣하게 짧아져서 과하게 당기는 힘을 만들고 반대로 다른 근육은 약해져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먼저 상부 승모근, 견갑거근, 대흉근, 소흉근, 그리고 광배근, 견갑하근처럼 짧아지고 과활성된 근육은 스트레칭을 통해 이완시켜 주어야 합니다. 반대로 약해지기 쉬운 중부와 하부 승모근, 능형근, 극하근, 소원근은 강화 운동을 통해 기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긴장된 근육은 부드럽게 풀어주고 약한 근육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견갑골과 상완골이 점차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올바른 자세를 회복시켜주고 근육 불균형을 교정하는 것이 진짜 치료입니다. 그때 비로소 견갑골과 등통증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